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예수님, 왕이신 나의 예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예수님, 왕이신 나의 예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성령님, 왕이신 나의 성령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아멘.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새벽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날마다 주께서 은혜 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임을 이 시간 주께 고백합니다. 오늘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필요한 그 은혜로 우리를 축복해 주시고 필요한 기름 부음과 능력으로 띠띠어 주셔서 오늘 하루의 삶도 승리자의 삶, 돌파자의 삶을 살아내게 하옵소서. 오직 말씀 울타리 안에 거하게 하시고 오직 감사와 믿음의 행진을 할 수 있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우리를 다스려 주시고 성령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와 하마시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은 에스라서 4장 7절부터 봅니다. 자, 이거 오늘 말씀을 이해하려면은 지난 월요일 날 19일 날 성전 공사를 방해한 사람들, 그 말씀을 먼저 들어야지 이해가 됩니다. 분명히 이 제1차 포로기한은 스룹바벨과 예수가 돌아와서 성전 건축을 하기 위해서 돌아왔고, 지난 월요일에 살펴봤던 4장 1절부터 6절까지가 성전 건축을 방해한 사마리아 사람들 이야기였어요. 그죠? 그리고 24절로 뛰어넘어서 24절 이렇게 성전공사가 중단되었다. 그렇게 읽어야지 성경을 바르게 읽는 거라고 그래서, 그죠? 이 중간에 7절부터 23절은 성전공사를 방해했다기보다는 성전이 완성된 이후에 성각, 성벽공사를 방해한 이야기를 지금 이 저자는 같이 기록해 놨다는 거예요. 왜? 주변에 극심한 방해가 있었고 사단이 이렇게 끊임없이 계속 하나님이 사람들이 하는 일을 방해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자 하는 것이, 이게 어떨 때 여러분 성경을 읽으면 이게 시기별로 정확하게 순서로 연결된 것이 아니라 이 성전 건축공사와 성벽공사는 그진 한 100년이 지난 이야기거든요. 느헤미야 시대는 포로기한이 444년에 돌아와요. 그러면 제1차 포로기한이 언제라고 했죠? 537년이라고 했죠. 그지 한 90년 지나서 일어난 일이 느헤미야 성벽공사거든요.
그 이전에 이들이 성전도 지으면서 성벽도 좀 손보려고 하니까 이들이 방해한 이야기지만 여기서 성전 건축은 이미 완성되고 나서 이야기라는 거예요. 자, 그것을 가지고 오늘 우리 읽어야 돼. 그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이 성경 기록이 4장 7절 말씀이거든요. 아닥사스 왕은 BC 464, 제가 앞에 표에다 그렇게 해놨습니다. 여러분 참고하라고. BC 464년부터 424년 사이에 왕으로 있을 때 왕이에요. 그럼 아닥사스 왕 때 왕에게 뭔가 건의문을 올리고 상소문을 올렸다는 것은 이미 성전공사는 BC 516년에 끝났거든요. BC 586년 바벨론 군대에서 불타버린 성전이 딱 70년 만에 성전공사가 중단되었다가 BC 520년에 다시 재개되고 4년 만에 완성해가지고 스룹바벨 성전은 이미 BC 516년에 완성됐어요. 그러니까 지금 7절의 아닥사스당 BC 464년은 이미 성전은 완성될 상태니까 지금 이 7절 이하 이야기는 성전공사 방해 얘기가 아니고 성벽공사, 성곽공사 방해 이야기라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 읽을 때 우리가 잘 주목해서 읽어야 돼요. 아마 평신도들이 읽을 때는 이렇게 깊이 있게 읽지 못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에게 뭐 영적 지도자들이 가르쳐 줄 때 그걸 잘 따라오셔야 되죠. 그렇게 안 읽으면 이 성벽공사과 성전공사가 좀 이렇게 뒤죽박죽으로 이해할 수 있거든요. 1차적으로 이렇게 이해하십시오. 4장 1절부터 6절은 성전 건축 방해 이야기고, 이 성전 건축이 방해되다가 16년 동안 중단되었다가 BC 516년에 성전이 완성돼요. 그리고 516년에 완성되고 나서 그로부터 한 40년, 50년 후의 일이 지금 아닥사스다 왕이거든요. 성전은 지었고 그로부터 40, 50년 후에 지금 이렇게 자기 왕에게 또 성벽공사 방해하는 이야기가 등장한 이야기입니다. 자, 4장 7절 아닥사스 때 뭐 비슬람 사람, 뭐 미드라타, 뭐 여러 사람 등장, 이들이 사마리아 사람들이요. 그들이 글을 올려서 지금 저들이 와가지고 성전도 건축하더니 이제 성벽공사 짓고 있습니다. 성벽을 짓게 되면 이 사마리아 사람들이 반감을 가진 이유는 뭐죠? 우리가 원료를 살펴봤듯이 그들도 같이 성전공사 하겠다니까 스룹바벨과 예수아가 거절했죠. 아니다. 너희들은 이방인에게 더럽힌 민족이니까 그 더럽혀진 몸으로 이 성전, 거룩한 성전을 이제 동참할 수 없다고 밀어내버렸어요. 그죠? 그러니까 사마리아 사람들은 뭔가 반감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찌됐든 성전이 건축되고 나서 또 성벽공사까지 하게 되니까 그들은 또 이 일을 방해하기 위해서 나타난 거예요. 그래서 글을 올려서 그 글은 아람 문자와 아람 방언으로 써진 진술했더라. 뭐 바사국이지만 그 당시 통용어가 아마 아람어였던 것 같아요.
자, 그때 그 지역의 방백 르훔과 서기관 심새가 자기 왕에게 글을 올려서 예루살렘 백성을 고발하였더라. 우리가 4장 1절부터 6절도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사기를 저하시키는 일을 하고 부정한 방법 뇌물을 주고 쓰더라 방해하고 또 그들은 거짓된 것을 막 꾸며서 고발한다고 그랬어요. 그 세 가지가 특징이라고 그랬어요. 그죠? 그게 속지 말자고 그랬어요. 그렇게 하더라도 우리는 주님만 의지하자고 그랬어요. 그죠? 그래서 비로소 하나님의 계획은 이루어지고 성전은 완성되었어. 이들이 그 성전 건축이 완성되고 자기들이 이렇게 외톨이가 되고 이렇게 떠밀려난 것이 일종의 좀 이렇게 뭔가 심새가 뭐 좀 뒤틀렸다고 그럴까요? 배가 아프다고 그럴까요? 그래서 그들이 또 고발해요. 그러니까 자기 왕에게 고발하는 글이 8절 이하에 나타납니다. 자, 방백 르훔과 서기관 심새와 그의 동료들과 여러 사람들이 함께 왕에게 고발하였더라. 함께 고발했다. 그렇게 이 사마리아 사람뿐만 아니라 그 주변 사람들이 이스라엘이 다시 성전을 건축하고 성벽을 건설해가지고 다시 그들의 나라가 세워지고 그들의 나라가 뭔가 하나님 은혜 가운데 아름답게 지어져가는 것을 시기 질투하는 사람들이 그 주변 사람들이 다 고발했대요. 여러분, 성벽이 없을 때는 자기들이 와가지고 예루살렘 성에 약탈도 할 수 있었어요. 도둑질도 할 수 있었어요. 괴롭힐 수 있어요. 이제 저 성벽까지 완성되면은 그 일이 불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들은 자기 왕에게 이야기해가지고 이 성벽을 짓고 나면은 자기들이 도둑질 못한다 소리는 부끄러워서 하지 못하고 이 성벽을 짓게 되면 왕에게 반역할 것 같습니다. 막 그렇게 이제 그들이 고소글을 올리는 이야기. 자, 11절 보십시오. 아닥사 왕에게 올린 그 글의 초본이 이러하니라. 강 건너편에 있는 신하들은 왕에게 아뢰입니다. 우리가 이게 왕을 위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고 이렇게 좀 아부성 글을 올리는 거예요. 당신에게서 우리에게 올란 유다 사람들이 예루살렘 이르러 이 패역하고 악한 성읍을 건축한다. 자, 여기 12절에 보니까 성전 건축이 아니고 성읍 건축, 기초를 수축하고 성곽을 건축한다. 뭐 하는지가 분명히 나오죠. 그죠? 이미 이때는 성전은 완성되었고 그 외곽 성전을 보호하기 위해서 성벽 공사를 해야 되잖아요. 그거 하니까 이제 저들이 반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12절 말씀을 잘 보면 아, 이건 성전 공사가 아니라 성곽 공사, 성읍 공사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돼요. 그들이 성읍을 건축하는데 패역하고 악한 성읍이래요. 뭔가 이렇게 하지 못하도록 고소하기 위해서 뭔가 덧붙여서 자기들이 생각을 보태는 것이죠. 그래서 성곽을 건축하오니 이제 왕은 아시옵소서. 만일 이 성읍이 건축되고 성곽이 완공되면 저 무리가 다시는 왕에게 조공과 관세와 통행세를 바치지 않을 것입니다.
지금은 왕께 조공도 드리고 관세도 드리고 뭔가 통행세도 바치는데 저들이 딱 나라가 세워지고 성곽이 구축되면 저 유대인들이 당신 왕을 배반할 것입니다. 결국 왕에게 손해가 될 것이니 빨리 성곽 공사를 막아주세요. 그들이 속셈은 뭐라고요? 그들이 성곽이 없어서 자유롭게 들락날락하면서 약탈하고 나쁜 짓 하려고 그러는 거고 주변 나라들. 근데 성벽이 딱 구성돼가지고 성문에서 보초들이 지키고 있으면 마음대로 들락거릴 수 없잖아. 그죠? 그래서 자기들은 적당한 핑계를 대가지고 이게 아마 저들이 성곽을 구성하고 되고 성벽을 다 짓게 되면은 이제 왕에게 반역하게 될 것입니다. 더 이상 조공도 안 바칠 것입니다. 세금도 안 바칠 것입니다. 독립국가를 선포하고 저들이 그러할 것입니다. 옛날의 왕들도 그랬습니다 하면서 그렇게 자기들이 막 이렇게 고소하는 거예요. 자, 14절. 우리가 이제 왕궁의 소금을 모은, 이 말은 우리가 왕의 은택으로 살고 있는데 이 일을 우리가 알려서 왕에게 손해가 되지 않게 하는 것, 왕의 백성으로서 당연한 거 아닙니까? 좀 아부성 말하는 것이죠. 왕이 수치당함을 참아보지 못하여 사람을 보내서 왕에게 아뢰입니다. 왕이 듣기 좋은 말이죠. 그죠? 우리는 왕의 소금을 먹고 왕의 은혜를 입어서 지금 잘 살고 있는데 저들이 반역해가지고 왕을 대적하는 거 우리가 보지 못하겠습니다. 굉장히 왕이 듣기 좋은 소리잖아요. 그죠? 15절 왕은 조상들의 사기를 한번 살펴보세요. 과거 역사서를 한번 보십시오. 저 유대인들이 어떻게 반역했고 어떻게 패역한 일이 아마 역사서의 기록으로 남겨져 있을 것입니다. 이거는 어느 정도 맞는 이야기거든요. 히스기야 시대 때도 반역했고 나중에 시드기야도 바벨론에 배반했기 때문에 마지막 망하잖아요. 그죠? 솔로몬 시대에는 굉장히 나라가 강했어요. 그래서 거꾸로 주변 나라로부터 조공을 받았던 나라예요. 그러니까 과거 솔로몬 시대나 히스기야 시대나 또 이래 강한 왕들이 있었던 시기에는 저들이 다른 나라부터 오히려 조공을 받고 앗수르나 바벨론에게 반대하는 것, 섬기는 것을 반대하고 오히려 애굽 쪽으로 마음이 기울었던 거 역사에 보면 있을 겁니다. 한번 잘 살펴보십시오. 저들이 분명히 성곽을 완성하게 되면 또 그렇게 할 것입니다. 이거는 어느 정도 맞는 이야기거든요. 사단이 항상 거짓말 갖고 고소하지는 않아요. 거짓말도 섞고 진짜도 섞어가지고 그걸 좀 부풀리는 것이 악한 것들이 하는 이야기예요. 그건 맞는 이야기요. 이 유대민족들은 나름대로 자긍심, 하나님을 믿는 백성으로서 자긍심이 있기 때문에 그들 나름대로 때로는 앗수르를 배반하고 그들 섬긴 것을 중단하고 바빌론에도 대적하다가 결국 망했잖아요. 그 이야기예요. 이 성읍은 패역한 성읍이라. 예로부터 그 중에서 항상 반역하는 일을 했습니다. 히스기야 때도 그랬습니다. 시드기야 때도 그랬습니다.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왕들과 각대 손해가 된 것을 보시고 아실지니 이 성읍이 무너진 것도 이 나라가 망한 것도 그 마지막 왕 시드기야가 바빌론 왕을 배반해서 일어나는 거 역사에 기록되어 있을 것입니다. 역사에 기록되어 있을 것입니다. 한번 살펴보십시오. 저 이야기는 맞는 이야기예요. 그죠? 맞는 이야기예요. 16절 이제 감히 왕에게 아뢰노니 이 성읍이 중건되어 성곽이 준공되면 이제 저들이 딱 성전도 지었겠다. 성벽공사까지 완성되면 이로 말미암아 왕이 건너편 영지가 없어질 것입니다. 저들이 독립국가를 선포할 것입니다. 옛날에도 그랬습니다. 이 말이거든요. 옛날에도 그랬습니다. 그러니 빨리 성곽공사를 중지시켜 주십시오. 속뜻은 뭐라고요? 자기들이 마음대로 와서 약탈하고 자기들이 마음대로 와서 도둑질도 하고 못된 짓 할 수 있게끔 저 성곽 짓지 말라고 하는 것이 자기들의 속마음이죠. 그죠? 17절 왕이 방백 르훔과 서기관 심새와 사마리아에 거주하는 그들 동관들과 강 건너편 다른 땅 백성에게 조서를 내리니 일러스되 너희는 평안할지어다. 너희가 올린 글을 내 앞에서 낭독시키고 내가 다 읽어보고 조사해봤다. 이 말이겠죠. 조사해봤다. 19절 명령하여 살펴보니 과연 이 성읍이 옛날부터 우리 바벨론이나 바사 앗수르 왕을 거역하였고 그 중에서 항상 패역하고 반역하는 일을 행한 것이 있는 것이 내가 역사서에 보니까 있더라. 과거 뭐 히스기야라는 왕도 그랬고 시드기야라는 왕도 그랬고 여로보암도 그랬고 그랬던 거 내가 봤어. 이 말이죠. 그죠? 20절 옛적에는 예루살렘을 다스리는 큰 군왕들이 있어. 이 솔로몬 이야기. 솔로몬은 아주 강대한 나라를 가졌잖아요. 주변 나라로부터 조공을 받았잖아요. 그죠? 그리고 또 히스기야도 부강한 나라가 돼가지고 나름대로 또 뭔가 위세를 떨쳤잖아요. 그 큰 군왕들이 있어서 강 건너편 모든 땅이 그들에게 조공과 관세와 통행세를 바치는 곳. 지금은 자기들 바사 제국에 바치고 있는데 저 이스라엘이 독립하거나 국가가 세워지면은 아, 옛날처럼 솔로몬 시대처럼 히스기야 시대처럼 웃시야 시대처럼 그 주변 나라가 우리에게 바치지 않고 저들에게 바치게 되는 것을 내가 알았어. 그러면 내가 공사 중단시킬게 이 말이죠. 그죠? 21절 이제 너희는 명령을 전하여 그 사람들에게 공사를 그치게 하여 그 성을 건축하지 못하게 하고 내가 다시 조서 내리기를 기다리도록 해라.
사마리아 사람들, 그 주변 사람들, 자기들이 목적이 이루어진 순간이에요. 그죠? 그래서 왕의 힘을 빌려서 성벽 공사를 못하게 되면은, 여러분, 성벽이 없다는 것은 우리가 지금 탐무절 지금 뭘 배웠죠? 성벽이 파괴되었어. 그죠? 그리고 나서 일어나니 성전이 파괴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성벽은 예루살렘 주민들의 안전을 위해서도 필요하지만 하나님 앞에 제대로 제사하는 여호와의 신앙을 보존하기 위해서도 그 주변 울타리가 필요한 것이 성벽이거든요. 사단은 그렇게 하지 못하도록 주변 사마리아 사람들이나 그 유브라데 주변 그 나라들을 동원해 가지고 성벽을 짓지 못하도록, 그래서 언제든지 자기들이 들락거리면서 그 땅에 있는 사람들에게 나쁜 영향력을 끼치고 또 약탈할 건 약탈하고 또 그 지역에 있는 여인들하고 결혼해서 그 지역을 이렇게 섞어버리고 혼혈시키는 그런 악한 일을 하려고 지금 그들이 하고 있는 꾸미는 게가 성벽을 짓지 못하는 거예요. 우리 탐무절에 뭘 배웠죠? 성벽이 무너지고 나니까 성전이 무너지더라. 오늘 여러분, 사단은 이렇게 벽부터 무너뜨려. 벽 전체를 무너뜨리는 게 아니라 벽에 구멍부터 냅니다. 벽에 구멍부터 내고 그 벽에 구멍 난 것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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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성 전체가 무너지게끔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그 성 무너진 성을 다시 수축하려고 그러면 사단은 이렇게 또 자기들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온갖 방법을 동원해서 성벽 공사를 재건하는 것을, 수축하는 것을 방해하더라. 제가 늘 하는 이야기였죠. 우리는 사단이 하는 것을 반대로 하면 된다. 그럼 이번 한 달 뭐 하자고요? 무너진 성벽이 있는가? 구멍난 곳이 있는가? 우리 가정은 어떤 성벽이 약한가? 우리 교회는 어떤 성벽이 무너지려고 하고 있는가? 빨리 발견해서 그 구멍난 것을 메꿔야 되겠죠. 사단은 어찌하든지 성벽이 다시 세워지는 것도 반대하고 계속 그 성벽을 허물어서 그 안에 뭘 공격하는 거예요? 성전을 공격하는 거거든요. 우리들이 심령 성전을 공격하고 우리들의 영혼육을 공격해서 우리를 쓰러뜨리는 것이 저들의 목적이라면 먼저 뭐부터 할까요? 성벽부터 무너뜨리려고 하고 그것이 재건되지 못하게 하는 것. 그것이 오늘 4장 7절부터 23절 우리에게 보여주는 교훈이에요. 자, 22절. 너희는 삼가서 이 일에 게으르지 말라. 어찌하여 화를 다하여 왕들에게 손해가 되게 할 것인가? 23절입니다. 아더사스당 왕의 조서 초본이 그들에게 낭독되매 그들이 예루살렘으로 급히 가서 왕이 이렇게 명령했다. 유다 사람들을 권력으로 억제하여 그 성벽 공사를 중단하게 하는. 그래서 BC 444년 느헤미야가 돌아와서 성벽을 다시 재건할 때까지 성벽이 허물어진 상태로 있는 거예요.
느헤미야가 자기가 고국의 소식을 들으니까 성벽이 허물어졌다는 소식을 듣고 울며 슬퍼하며 금식하며 기도하는 장면이 바로 이 일 때문이에요. 그들이 뭔가 지으려고 그러면 방해받고 또 지으려고 그러면 방해받아서 이렇게 오랫동안 성전은 이미 완성됐는데 그진 90년 가까이 성벽이 허물어진 채로 있으니까 느헤미야의 마음이 아팠던 거예요. 그래서 3차 포로귀환자로 느헤미야가 나서서 돌아와서 52일 만에 급히 성벽을 다시 재건하는 이야기가 느헤미야서 이야기거든요. 자, 오늘 우리들의 성벽은 어떠한 상태인지 탐무절에 주님이 다시 우리에게 묻습니다. 너희들은 성벽은 구멍난 것이 없느냐? 무너진 것이 있다면 너희들이 빨리 그것을 재건해야 된다. 그것으로 작은 여우가 드나들며 포도원을 허물고 있다. 오늘 주의 음성이 들려지는 여러분 다 되길 축복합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쪽에서 무엇인가 일을 하려고 그러면 사단은 이렇게 방해하고 있음을 또 말씀으로 교훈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들의 무너진 성벽은 어떤 상태이며 우리들의 성벽의 구멍난 영역은 어떤 상태인지 그런 부분이 있다면 속히 그 구멍도 메우고 무너진 부분을 다시 수축하여 하나님 기뻐하신 아름다운 성벽 공사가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오직 성령으로 조명하여 주심으로 우리가 다시 짓고 수축할 그 성벽들이 보여지게 하옵소서. 예수와 하마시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영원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 오늘도 우리 안에서 내주하시며 늘 성령으로 조명하시고 성령으로 인도하여 주시는 그 은혜가 새벽 일어나 하루의 시작을 예배로 시작하는 복된 주의 자녀들 머리머리에 이 땅에 있는 모든 교회와 성도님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영원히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탐무절 우리들의 성벽 상태를 다시 점검하고 구멍난 부분이 있다면, 무너진 부분이 있다면 다시 세우라 말씀하시니 감사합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사단은 방해하지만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지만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짐을 믿습니다. 오늘도 기도로 순종으로 믿음으로 동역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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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요, 지 아버지요.